혁신적 기술이 접목되어 골프 그립의 구조를 한 차원 높인 3세대 intelligent 그립, 캐비어 그립. 캐비어 그립의 duplex 구조, 구질의 안정성과 정확성을 높이다. 다운스윙 시 그립과 샤프트가 분리되는 뭉클한 느낌과 임팩트 시 골프공의 강한 충격으로 인해 그립의 뒤틀림이 발생되는데, 이것은 그립 법 부분 고무 두께로 인한 탄성의 영향으로 골프공의 높은 탄도나 슬라이스성 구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그립의 앞부분을 낮은 경도로, 뒷부분은 높은 경도의 고무로 접합하는 좌우 이경도 접합 구조인 multi compound 타입 그립과 그립의 상층부는 낮은 경도로, 하층부는 강하고 높은 경도로 설계된 상하 이중 접합 구조인 duplex 타입 그립을 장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캐비어 그립은 duplex 구조를 적용한 그립으로서 하층부는 특수 소재를 배합한 고강도 매트릭스 구조 방식을 사용하여 샤프트와 최대한 밀착시키면서 강한 토크를 발생시킬 수 있도록 하였으며, 강하게 잡는 법 부분은 상층부에서 하층부로 관통시키는 12개의 고정 지지대로 설계하여 하층부에서 발생하는 응력을 최대한 유지시키는 동시에 고무 탄성의 최소화와 두께의 최적화를 과학적으로 설계한 독창적인 차세대 duplex 구조입니다. 이러한 duplex 구조로 설계된 캐비어 그립은 탄도의 안정성과 구질의 정확성을 높이는 데 탁월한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캐비어 그립의 embossing 패턴, 스윙 시 미끄러움을 방지하다. 그립의 기능 중 뒤틀림 방지와 함께 가장 중요한 것은 스윙 시의 미끄러움을 줄여주는 것입니다. 일반 그립은 음각과 둥근 음각으로만 제작된 반면에 캐비어 그립은 5축 초정밀 CNC를 사용하여 표면과 홈을 음각과 양각으로 밀링한 최초의 인체공학적 embossing 패턴 그립입니다. Embossing 패턴은 장갑과 그립면의 접촉을 최대한 밀착되게 함으로써 장갑의 높은 마찰 계수를 발생시켜 다운스윙 시나 임팩트 시에 그립의 이탈을 방지합니다. 특히 땀과 비로부터 미끄러운 상황에서도 깊은 embossing 홈은 장갑을 더욱 단단하게 밀착되게 하여 미끄러지지 않는 안정된 스윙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시니어나 여성 골퍼들과 같이 악력이 약한 골퍼들에게도 duplex 구조와 결합한 embossing 패턴이 적용된 그립은 최상의 스윙을 하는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특수 소재가 혼합된 캐비어 그립, 부드러움과 내마모성을 향상시키다. 캐비어 그립은 자체 개발한 엘라스토머 소재를 사용하여 부드럽고 손에 착 달라붙는 느낌을 줍니다. 일반 고무는 빠른 경화로 인해 금방 딱딱해지는 반면에 열가소성 소재의 엘라스토머는 경화가 아주 느리게 진행되며 항상 부드러운 촉감을 유지시킵니다. 여기에 자체 개발한 엘라스토머 분자에 강력한 결합력을 가진 SM 특수 소재와 실리카 보강재를 첨가하여 내구성과 내마모성을 동급 엘라스토머 그립보다 20% 이상 향상시켰으며 마모성에 대한 높은 품질을 위해 내마모 테스트를 4만 회 이상 시행하여 캐비어 그립에 대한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특히 첨가된 실리카는 물에 섞이지 않는 소재로서 땀이나 빗물에서 수막 현상을 억제시켜 캐비어 그립의 접지력을 향상시키는 데 큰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뒤틀림에 강하고 땀과 비와 어떠한 상황에서도 쉽게 미끄러지지 않는 20% 이상의 높은 내마모성과 항상 부드러운 촉감의 3세대 그립, 캐비어 그립. 드넓은 잔디 위에서 많은 것을 얻게 되는 매력적인 스포츠 골프. 캐비어 그립은 이 매력적인 골프의 선봉에 서서 골프 그립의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Intelligent 그립, 캐비어 그립.